유튜브에 처음 올리게 됐어요. 그냥 어, 모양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좌우장 이 전라북도에서는 제가 제일 먼저 올리니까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경매하겠습니다.
예.
저는 유튜브 첫 기념으로 오늘 물건은 많이 안 가져왔는데 딱 십 분만 하겠습니다. 십 분 하는데 유찰 없이 날리겠습니다.
유찰 없이.
그러니까 물건이 좋아서 찍는 것보다는 유튜브를 살리기 위한 방법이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첫 가겠습니다. 마이크는 제가 안 쓰겠습니다. 저 성질이 급해갖고 마이크 잘 안 씁니다.
아, 근데 그 유튜브 올라가면 마이크가 있으면 더
예.
마이크 해야 돼요.
폼이 좋아요.
안 하면 방송이 작게 나와. 방송에 소리가 안
예.
아, 그런가요?
나와요.
예.
예. 그러면 여기
예.
더 크게 해야 돼요.
물건을 제가 이제 올려줘야
소리.
예, 올려줘야지.
하는데, 여기, 예.
볼륨 올리세요.
본인 올려야 합니까?
볼륨 올리세요. 유튜브에 소리가 안 나온다니까.
아, 예. 여기 중국 도자기 하나 가겠습니다. 중국 도자기, 그, 빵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아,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만.
만, 예, 이만 감사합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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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만 감사합니다.
삼만.
삼만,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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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올리나 봐 한국 도자기요.
아, 그래요. 삼만 그냥 낙찰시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야, 평상시 하는 대로 막 욕도 그러고
아이고, 엄청 무겁네요. 아, 일단 여기다.
이식거리고 출발해, 이놈아.
어, 그, 그, 괜찮아요? 좀 이렇게.
예.
삼십 출발하려고 삼십 출발.
보자.
경대 하나 가겠습니다. 이게 조그만 경대죠?
공을 하나씩 올려.
예, 모양이 조그만하고 서민 경대입니다. 이게 잘 보이시나요?
네.
예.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감사합니다. 만 그냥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다른 거
매상가는 한 이만 했는데, 그 뒷부분이 잠깐 안 좋아갖고 그냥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유튜버, 유튜브 기념.
그래도 혹시 또 해봐야 되는데.
가격이 그 만 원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요?
예.
경매사님이 먼저 잘 아시니까.
예. 이게 오버로크 미싱입니다. 공업용 미싱이니까, 예, 연대는 오래됐습니다. 이게 세월이 어느 정도 한 오십 년 정도 된 거거든요. 모양은 이렇습니다. 무게는 여기 고물상도 아닌데 꼭 무게를 왜 말해야 하냐면 무게가 엄청 무겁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된 것 같아요. 예, 유찰 없이 이것도 드리겠습니다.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감사합니다. 이만, 이만 감사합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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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이만 오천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아니, 어, 한번 한번 해봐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삼만 있으세요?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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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해야지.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저, 저기, 제가 사는 것은 그날 이만 오천 산 거 그대로 드려요. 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올리려고 해서 한 게 아니고, 너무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예, 이것 좀 치워주시고요.
예.
무겁습니다. 이거 받침이고요.
예, 이것도 막 쇠가 엄청 무겁구만.
예, 알겠죠? 예, 예, 예.
아, 한 손으로 못 들고.
예, 이쪽으로 치워주십시오.
예, 예.
이것은 뭐 미성년자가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 아 있어요?
있어, 아들 왔어요.
예, 우리 아들은 눈 감으셔야 돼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이게 비아그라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예, 춘화도인데 비아그라. 우리 동생분은 보면 안 되는데 눈 감아야 하는데, 예, 다 성인이 되는
네.
더 잘 알아, 이씨.
거 진행입니다. 성인이 되면은 다 보이는 겁니다.
네.
예, 춘화도입니다.
만 줘.
예, 만, 감사합니다. 예, 이건 만 원 드리겠습니다. 미성년자가 있으므로 이만 원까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미신이 이만 오천이었던 거예요?
예, 예, 미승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춘화도는 만입니다.
예. 예, 예.
예, 엠마당 사장님.
예, 앞마당 삼.
이게 지금 목탁입니다.
그 앞에 지나다니면 안 돼요. 예?
예?
다 보여.
어, 저요? 예. 여기서 안 보이게 하고 있어요.
목탁이 좀 특이한 목탁이거든요. 이걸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짝퉁 기독교인데 이, 뭐야, 이 목탁을 칠 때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기를 치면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아랫부분을 이렇게 친답니다. 이게 맞, 맞습니까?
예.
예, 맞다고 하시고요. 예, 이거 목탁입니다. 목탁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예, 감사합니다. 이만, 이만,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만 원에 이거 드릴 수 없는데, 실은 이걸 제가 유튜브에 올린다니까 저한테 이것도 한번 올려주세요 하고 주신 분이 있어요. 이게 유탁이기 때문에 제 거라면 그냥 만 원에 날리겠는데 만 원만 더 찍어주십시오. 제가 뒤로 만 오천 원 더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어떻습니까? 만 오천, 만 오천? 예, 죄송합니다. 이것은 사인이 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무시하시겠습니다.
만 오천.
예, 만 오천 어떻습니까? 예, 만 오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떻게 준비 없이 막 오느냐고 오늘 제가 바빴습니다. 그런데 차에 있는 거 그대로 싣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물건이 허접하더라도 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좀 찍으시기 바랍니다. 몽땅 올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저도 이 세대는 아닌데 콩나물을 올릴 수 있는 시루에 올리는 그 대인가 봐요. 소나무로 만들었고 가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하고 함지, 이거는 신작입니다. 많이 돼봤자 한 이십 년, 십 년 이 정도 된 거거든요. 이 두 점에 뿌리공예로 만든 다이,
아주 잘생겼어요, 이게.
예, 뿌리공예는 다이 이 세 점 하겠습니다.
어우, 이게.
세 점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잘생겼어요.
만.
만, 예, 감사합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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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예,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자.
예. 그리고 이 콩나물 씨 올리는 것 하나에도 만 원씩 나옵니다.
아이고, 나무가 좋네.
예.
한시도. 어.
코끼리가 달린 그 이 인형, 이게 동이 아닙니다. 무쇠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동이면은 가격 어느 정도 책정하겠는데 무쇠이기 때문에 먼저 만 찍으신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예, 만 드리겠습니다. 그 저기 찍으신 동생분은 오늘 제가 중임에서 만 오천 원에 산 걸 봤습니다. 나쁜 놈입니다, 저놈은.
<laughs> 어우, 그 경매사가 그렇게 얘기를.
야, 그러면 공장도 가게 다 오픈해. 원가 다 오픈해.
이건 에펠탑입니다.
코끼리.
육천 원 미쳤네.
이게 양주를 담을 수 있는 양주의 그 병인가 봐요. 근데 이것을 술을 빼먹고 나머지는 깨끗이 닦은 것 같아요.
예. 예.
양주 에펠탑을 담을 수 있는 에펠탑입니다. 에펠탑 하나에 이 참죽나무 두 개, 자대로 쓸 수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게 도자기 같은 거 올려놓는 겁니다.
그 도자기까지 돼요?
아니, 도자기는 뺍니다. 예.
에헤이, 돈으로 돈으로.
그리고 저는 이 화분, 이게 화분입니다. 이 화분만 해도 제가 만 원 주고 샀어요.
분재.
예. 근데 이 세 점, 네 점 한 방에 가겠습니다. 만부터 가겠습니다. 만, 예, 감사합니다. 만이 여러 분 나왔어요. 지금 한 팔십칠 명 정도 계시거든요, 이게. 근데 여섯 분이 나왔어요, 지금. 만 원이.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만. 예, 만 오천 나오시고, 이만, 이만, 예, 만 오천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에펠탑.
예. 이걸 좀 빼주실래요?
예. 아, 이거. 아유, 이거.
예, 예.
어, 보이세요? 아, 예. 일광.
예, 좀 빼주세요.
네, 일광.
이건 중국 벼루입니다. 중국 벼루고요. 이 깍대기를 떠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뭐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최신 건 아닙니다. 뭐 어제 만든 건 아니고 적어도 이십, 삼십 년 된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년 이상 된 건 아니고요. 이십, 삼십 년 정도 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벼루 한 점에 이 깍대기도 이렇게 뚜껑도 돼 있고 앞에 부분도 건중 삼십 년, 뭐 이 부분은 그냥 방으로 가겠습니다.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예요. 위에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감사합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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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예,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고요.
어느 분이십니까? 어우, 예.
아, 이것은 예, 제가 경매하려고 가져온 건 아닌데 이게 지금 지휘봉이죠.
어이구, 이거 뭐.
군대에서는 지휘봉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게 육군 준장 기능으로 이렇게 만든 지휘봉입니다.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아니, 칼은 없습니다. 예. 원래 여기 열면은 칼이 있어야 좀 가격은 나오는데 이건 칼은 없습니다. 혹시 만 계십니까? 만, 이거 한정 지금 유찰하게 생겼어요. 만, 그러면 안 나온 걸 가서 키라고 그죠? 키. 이거 이 키 두 개 합쳐갖고 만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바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십 킬로면
이게 도자기인데요. 이게 저는 이제 배울 때 도자기부터 먼저 배웠어요. 우리 사부도 저기 있는데 이게 중국 도자기입니다. 얼마나 가벼운지 이게 지금 너무 가볍거든요. 이 부분 보십시오. 이게 이 가벼운 도자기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예, 이, 예, 만 감사합니다.
이만 나왔어요?
이만 나오셨습니다. 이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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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대 도자기 맞습니다. 삼만. 지금 말씀하신 분이 저한테 중국 도자기를 알려주신 분이에요. 근데 사부를 잘못 만나갖고 제가 너무 그렇게 됐습니다. 우리 사부가 이만을 찍었어요.
네.
예, 삼만 있어요? 삼만? 삼만? 우리 사부한테는 안 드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거기서 좋은 이야기가 돼야 웅태이라는
이것은 일본 도자기 같아요. 저는 이걸 밤에 사갖고 꼭 한국 도자기인 줄 알고 샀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일본 도자기 신작입니다. 근데 일본 도자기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약할 것 같아갖고 저는 이것만 만 원에 주고 샀거든요. 이 케이스, 도자기를 담는 케이스를 합쳐갖고 만 원에 선착순 한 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만 있으세요?
몇 개 있어요?
없어요?
내가 아주
아, 제가 없을 줄 알고 다른 걸 또 준비했습니다. 그걸 줘버렸나 봐요. 아, 다른 거 좋네요.
아까 큰 거 보내요.
어떤 거요?
한국 도자기 갖다 볶으면 되지.
아, 한국 도자기 어디 있어요? 예, 그걸 뽑을까요? 한국 도자기 어디 있어요?
아까 빼놨잖아.
아, 아닌데?
아니 꼴똥만 해 꼴똥.
어떤 거요?
한국 도자기 꼴똥 깨진 거.
아, 깨진 거? 아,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아 그거 올려야지.
아니 가격이 많으니까.
아, 오늘 유튜브 첫
그래요?
가격
그럴까요?
방송인데
예.
올라가는 뭘 그래.
이것은 제가 가이다시한 도자기입니다.
앞뒤 가리지 마.
고물상에서 굴러다니는 걸 제가 직접 수거해갖고 고물상 주인한테는 깨졌으니까 돈을 안 받게 하려고 했는데 무조건 받더라고요. 근데 연대는 적어도 조선 후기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게.
예. 근데 이 주둥이가 이렇게 대가리가 깨졌거든요. 이게 주병이 아니기 때문에 높이는 한 이 센티미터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깨진 부분이. 원래 한 십 센티미터면 주병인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냥 이만 찍어볼게.
예.
이만.
예. 그럼 두 점. 제가 오늘 뭐 유튜브 기념이니까 두 점 한 방에 가겠습니다. 예, 이만 감사합니다.
이만.
삼만, 삼만, 예, 사만, 사만, 예, 감사합니다. 오만, 오만, 오만. 아, 이게 백 년이 넘은 건데 오만 원이 안 나오면 안 되는데요. 우리 사부 사만 원밖에 안 찍었습니다.
깨졌, 아, 위에가 깨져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원래 그 무덤에 넣을 때 다 이렇게 깨서 넣습니다. 이런 네.
가마요, 가마요.
사만 나오셨는데 오만 있으세요? 오만? 오만? 사만 드려야겠네요. 이거.
예, 예.
예, 사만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 쳐주시고요. 이제 그림.
예.
그림도, 그림을 추려왔어요.
어우, 진짜
좀 들어도요.
교부 동생, 이거 한 번만 드리죠. 예. 이 그림도 지금 이게 제 그림이 아닙니다. 뭐 물론 제가 그린 것이 아니라 제 그림이 아니고 위탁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달마, 우리 달마 그림이잖아요.
이쪽에 있어.
달마 선생님 그림이잖아요. 예, 달마. 근데 이게 인쇄본 같아요.
영인본이 영인본.
예, 영인본 같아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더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만. 이 달마도사님은 집에 있으면은 부와 평화 뭐 다 가지고 있는 계신 겁니다. 예. 만 없으세요? 예, 이분은 예, 만 감사합니다.
만.
만, 예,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박수.
아, 액자는 이 새 액자라 이렇게 좀 무겁습니다. 액자는
빠졌네. 비틀어져 버렸네.
음, 수채화, 수채화를 그린 것 같아요.
아래 빠져. 빠졌어.
예, 그림은 다시 고정시키면 되는 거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잘 보이시죠?
뒤에 뒤에 서명 있어요?
예, 뒤에 작가 서명이 있습니다. 예, 작가 이름 있네요, 여기에. 예, 작가 이름이 뭐라고 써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제가. 예, 작가 뒤에 있, 있습니다, 글씨가.
그림이네, 그리기는.
예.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감사합니다.
만,
이만, 이만, 예, 만 오천 감사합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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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만 감사합니다.
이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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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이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크.
수치와요?
예, 수차 같아요. 예. 동양화 한 점, 아담한 사이즈로 동양화 한 점 보겠습니다.
어느 분이세요? 아, 그렇죠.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예, 감사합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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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만, 아, 만 드리겠습니다.
어, 그림이 어느 분이십니까? 일광. 예.
아, 네,
오.
동양화, 그 잉어 그림이죠. 잉어는 출사 명예, 또 수험생 있는 분들은 무조건 합격하는 겁니다. 이 그림은 예, 작가 상관없이 잉어 그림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연, 좀 세월이 흔적이 있어갖고 뒷부분이 약간 이렇게 약간 하자가 좀 있습니다. 뒤쳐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문제가 되는 거 아니고 그림 보고 가겠습니다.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만, 만. 네, 만 감사합니다. 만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 만.
예, 아니.
빨리 세워놓고 가야지.
이 그림은 나무는 나무 액자입니다.
좋아요.
액자는 참 오래된 것 같아요. 뒤에 나무 액자 맞습니다. 근데 이 뒷부분에 나무, 이제 물건 자체가, 액자 자체가 이렇게 깨진 부분도 있고, 이건 세월의 흔적 같습니다. 근데 그림은 유화긴 유화인데 상화입니다. 미국, 유럽 쪽 상화입니다. 상업미술이라는 거죠. 예, 만부터 보겠습니다. 만 감사합니다. 이만, 이만, 이만.
이.
예, 감사합니다. 이게 액자 보고 가셔야 합니다. 이 액자는 액자값이 가격을 좀 이렇게 충분히 나와요. 예, 그림은 보지 마시고 액자로 갑니다. 예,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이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사는 것은 다 말씀하시면 드려요. 그날 안에서.
호랑이 액자인데요. 나무 액자에 나무도 일일이 이게 지금 세월이 좀 오래돼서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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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가 이게 이미 다 자기를 팠어요.
이리 와.
파갖고 나무 액자입니다. 뒷부분도 좀 더럽긴 한데 세월의 흔적입니다. 이게. 근데 이 부분이 찹쌀, 시, 찹쌀, 좁쌀인가요? 찹쌀인가? 그걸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일일이 그림을 만든 겁니다. 예, 그래서 특이한 그림이죠. 근대사입니다. 예, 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예, 삼만, 예, 감사합니다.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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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예, 감사합니다. 삼만 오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건 아주 독특해요.
제가 오늘 물건을 다 가져와 갖고 그, 아, 참, 한 분 또 있네요.
예, 이건 뭐, 이런 것은
여기 그 창구 좀 주세요. 창구는 제가 유튜브 찍는다 보니까 창구를 협찬이 들어왔어요.
그, 저, 아까 십 분 얘기하시더만 삼십 분이 넘었네요.
창구를. 예, 아, 그랬어요? 예, 죄송합니다. 한 점 남았습니다. 예, 근데 제 물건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좀 부르고 있어요. 저보고 해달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제가 유찰 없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장구입니다. 이 오동나무입니다.
이건 얼마예요?
근데 이것은 제가 유탁이 있어갖고 이 부분 하나만 그 유찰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삼만 오천. 어, 이건
예, 장구, 다른 부분 이상 없고 제가 이거 장구를 좀 칠지 않은데 채가 없고 시간이 없어 제가 안 치겠습니다.
노라네.
여기 예, 찢어진 부분이 약간 있습니다.
뭐 찢어진 거 없어요?
근데 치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매력이 있어요.
예, 만 감사합니다. 이만, 삼만 감사합니다. 사만, 사만.
아니, 이만에 이게 진짜.
이 오동나무입니다. 사만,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원인데요.
아예 보니까.
드릴까요? 예, 삼만 감사합니다. 삼만.
예.
예, 삼만. 예, 일곱.
어느 분이요? 얼동사님 바꿔로, 바꿔로 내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 이십 점 바꿨는데 오늘 그 차, 다 이렇게 무사히 다 마쳤습니다. 다 팔았고 다음에 나올 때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태라고.
예, 감사합니다.